여러분 뒷담하다 이런 말 써본 적 있으시죠? 뒷담은요, 뒷담화의 줄임말이고, 뒷담화는 뒤에서 남을 헐뜯는 말을 뒷담화라 그래요. 담화. 이번 시간에 담화를 공부할 예정입니다. 담화는 말하는 사람하고 듣는 사람, 글을 쓰는 상황이라면 글을 쓰는 사람과 읽는 사람이요, 서로 말을 주고받는 어떤 상황 속에서 말을 주고받는, 어떤 상황 속에서 글을 주고받는 이런 것을 담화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다음 활동을 보면서 담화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활동지를 봅시다. 자, 위에 담화의 개념과 구성 요소를 보면서 다음 동영상 스튜디오 장면이거든요. 담화의 개념과 구성 요소를 이해해 봅시다. 자, 스튜디오 큐.
오, 배고파.
여보, 저 오늘부터 수요일까지 출장 가요.
그래?
그러니까 당신 밥 잘 챙겨 먹고요. 지은이 오면 밥 챙겨주는 것 좀 부탁할게요.
그래, 걱정하지 마. 잘 다녀와. 운전 조심하고.
네, 감사해요. 그럼 잘 다녀올게요. 안녕. 아래에 주어진 표가 있죠? 이 표에 각 스튜디오 장면들이 있었어요. 5개. 이 장면들이 담화라고 생각되면 O, 아니라고 생각되면 X를 표시하시고, 그렇게 판단한 이유를 위해서 담화의 개념, 구성 요소를 참고해서 써보도록 합니다. 자, 다음 스튜디오 장면을 보고 담화의 특성을 이해해 보기로 해요. 스튜디오 큐.
이제 오면 어떡해요? 이제 오면 어떡해? 6시에 온다고 해서 이미 밥을 다 차려놨는데 식었잖아.
여보, 너무 미안해요. 오다 보니 너무 차가 막혔어요. 어떡하죠?
어떡하긴, 지은이는 너무 화가 나서 지방에 들어가서 자고 있단 말이야.
미안해요.
기다려요. 어머 어떡해. 어머 어떡해 어떡해. 기다려주세요. 어떡해요. 지금 오면 어떡합니까? 출항 시간이 50분인데 지금 8시간 넘었잖아요. 택배예요.
이제 오면 어떡합니까? 우리 딸의 생일 선물인데 어제였잖아요. 어머, 그랬어요. 어머, 죄송합니다. 이거는 보내는 쪽에서 문제인데요. 그래도 지금 갖다 주면 소용이 없잖아요.
자, 스튜디오에서는 네 번의 상황이 있었죠. 상황 맥락. 그 상황 맥락에서 이제 오면 어떡해요? 라는 말이 지니는 그 상황 맥락과 그때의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 써보도록 합니다. 이번 활동은요, 다음 동영상을 보고 활동을 해볼 건데요. 예, 일단 동영상 한번 보도록 해요. 톰과 제리 영상은 담화일까요? 아닐까요? 담화라면 왜 담화고 아니라면 왜 담화가 아닌지 그 구성 요소와 담화의 개념을 가지고 이유를 한번 써보도록 합니다. 자, 만약에 2번 톰과 제리 그 영상이 그 담화가 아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담화가 될까? 그 부족한 요소를 한번 채워 넣어 보세요, 여러분께서. 활동 3번은요. 유튜브로 황산벌의 명장면 치시면 나오거든요. 그것을 시청한 후에 다음 활동을 하는 거예요. 일단 살짝 볼까요?
아, 그리고 나가 출정 전에 갑옷에 대해서 거시기한 거 까먹지들 말고 병사들에게 다시 한번 거시기 잘하라고 단단히 돼 일러. 야. 그러니까 이번 여구 황산벌 전투에서 우리의 전략 전술적인 거시기는 한마디로 머시기 할 때까지 갑옷을 거시기 한다. 바로 요거요. 알겠지?
그래, 뭐 좀 건진나?
계백이가 하는 말 싸그리 다 들었습니다.
뭐라 카드노?
계백이가
나가 출정 전에 갑옷에 대해 거시기 한 거 기억들 하고 있겠지? 까먹지들 말고 병사들에게 거시기 잘 하라고 단단히들 일러.
그랬습니다.
뭐라 카는 문제 이 자식 저거. 뭐 작전에 대해서 뭐라 카는 말은 없더라.
그것도 들었습니다. 계백이가
금계 이번 역 황산벌 전투에서 우리의 전략 전술적인 거시기는 한마디로 머시기 할 때꺼정 갑옷을 거시기 한다.
그랬습니다.
슈바, 도대체 뭐고? 거시기 머시기 머시기 거시기.
야, 아마 허덕관, 니 한 풀어봐라.
유튜브를 보면 백제 계백 장군이 전략 전술을 내리겠다 하고 나서 머시기 할 때까지 갑옷을 거시기 한다 이렇게 하는 장면을 신라의 염탐꾼이 들었죠. 그리고 신라군 진영에 가서 김유신 장군에게 보고를 합니다. 계백 장군이 한 말 그대로. 이 보고를 들은 신라 장수들은 전략 전술이 머시기 할 때까지 갑옷을 거시기 한다를 해석을 했을까요? 못했을까요? 못했다면 이유는 무엇일까요? 적어보도록 합니다. 자, 그 다음 2번. 머시기 할 때까지 갑옷을 거시기 한다. 뜻이 뭘까요? 3번. 이 영화 황산벌은 굉장히 당시에 흥행한 영화였거든요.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저도 봤거든요. 이 영화가 주는 웃음 코드가 뭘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합니다. 교과서에 보시면 사회적 맥락, 문화적 맥락 이렇게 담화를 이해할 때 사회적, 문화적 맥락을 봐야 한다고 하거든요. 그걸 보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4번. 영화 황산벌이 아카데미 영화제에 나간다면 가장 어려운 점이 무엇일지 한번 추측해서 써보실까요? 5번. 담화는 상황에 해당하는 맥락이 있지만 그 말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가진 사회적 문화적인 맥락도 있거든요. 서양 사람, 동양 사람, 우리나라 사람, 일본 사람 이렇게. 우리가 펄펄 끓는 설렁탕을 여름에 땀을 뻘뻘 흘리면서 먹으면서 아, 시원하다. 시원한 걸 이렇게 말을 하죠. 외국 사람들은 이 말을 도무지 이해할 수 없어 해요. 그 이유가 무엇일지 한번 써보도록 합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활동 정말 잘하셨어요. 그러면 5번, 여러분이 말을 잘 하려면 물론 다양한 방법이 있겠죠. 원래 말 잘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요. 그런데 오늘 학습한 상황 맥락, 상황, 담화, 뭐 그 담화의 구성 요소 여기에 비추어서 말을 잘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걸 바탕으로 내 생각을 정리해 보도록 합니다. 한 줄로 쓰시지 마시고 여러 줄로 여러분의 생각을 정리하도록 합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 굉장히 수고 많으셨어요. 대신아, 일로 와봐. 인사해요. 오세요. 자, 여러분 오늘도 담화 공부하느라 수고 많으셨어요. 그럼 다음까지 안녕. 끝!